제가 교회를 신학생이 되어 선택을 했어요. 신학생이 되어 교회를 고르려고 하니까 제 딴엔 어떤 교회를 골랐냐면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목회하는 그 교회를 골랐어요. 저 담임 목사님의 학벌은 어떤지를 봤습니다. 유학을 갔는지, 설교는 잘하는지, 교회는 큰지, 사람들에게 역사를 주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. 사례는 얼마나 주는지, 과연 나를 어떻게 대우하는지. 원서를 내는 데마다 안 되는 거예요. 전통이 있고 유명하다고 하는 교회에 원서를 내는 교회마다 안 되는 겁니다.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저를 이끌었던 권위는요, 예수님이 아니셨어요. 제가 교회를 선택하고 제가 교회를 정하는 기준은요, 얼마나 나를 잘 대우해 줄 것인가, 얼마나 나에게 좋은 가르침을 줄 것이고, 나를 유학을 보내줄 것이고, 나를 얼마나 사랑해 줄 것인가를 보고 결정을 했어요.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그 기준은 저에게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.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목사지만 제 스스로가 과연 예수님의 권위를 따라갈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, 우리는 한 번도 내가 어떤 권위를 쫓아 살아가는가 물어보지 않습니다. 그냥 예배를 드리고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그냥 교회에서 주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에 참여합니다. 그런데 반드시 물어봐야 할 것은 나는 어디 권위에 속해 있는가를 여러분, 우리 물어봐야 하는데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다는 거죠. 여러분, 예수님을 따라가는 분입니까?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내 자손인 줄 알지만 그러나 내 권위에 복종하는 사람들이 없다. 내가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들을 다시 부를 터인데 원래 불렀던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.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던, 한 번도 고민해보지 않았던 사람들의 결말이 이렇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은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에 서는 그 순간에 반드시 드러나요. 우리의 눈이 너무 높아진 거 아닐까요? 우리의 눈이 너무 대단해진 거 아닐까요? 오늘 우리 주님께서 한 백부장을 소개해 주십니다. 그 사람은요, 눈높이가 높지 않은 사람이었어요. 예수님께서 그 집에 가시겠다고 했어요. 예수님, 그것도 필요 없어요. 예수님, 그것도 필요 없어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심방 간다고 하시는 거예요. 막으시겠어요? 오시지 말라고 하시겠어요? 그 정도는 돼야 주님께서 고치시지 않을까요? 적어도 예수님께서 한 두 번은 기도해 주셔야 주님께서 고치시지 않을까요? 이 백부장이 생각하기에는요, 예수님이 오실 필요도 없는 거예요. 예수님이 그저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저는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그는 완벽하게 예수님의 권위 아래 복종하는 사람이었어요. 완벽하게 예수님의 권위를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는 완벽하게 예수님에게 만만한 사람이었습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에게 만만하세요? 예수님이 멈춰 하면 멈추실 수 있습니까? 여러분의 죄를 끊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? 여러분의 절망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됩니까? 저는 오늘 우리의 눈높이가 낮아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